옛날부터 우리의 선조들은 청자와 같은 도자기를 만들 때 물레를 돌렸습니다. 일종의 회전체인 셈이죠. 청자의 모양이 참 예쁘지요. 먼저 용어의 뜻을 알아봅니다. 회전체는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하여 일회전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을 말합니다. 회전축은 도형을 회전시킬 때 축이 되는 직선이고, 모선은 회전체의 옆면을 만드는 선분을 이루는 말입니다. 직각삼각형을 왼쪽 그림과 같이 축의 둘레로 일회전시킬 때 입체의 모양은 어떻게 될까요? 회전체의 모양을 말해보세요. 한 번 더 회전시켜 볼까요? 그래요. 직각삼각형을 그림과 같이 회전시킨 입체는 원뿔입니다. 그러면 모선과 밑면의 흔적을 남겨 좀 더 입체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오른쪽 위에 온 그림은 원뿔의 평면도입니다. 즉, 원뿔을 밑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위에서 내려본 모양을 나타내는 도형입니다.
이번에는 회전축과 조금 떨어져 있는 직각 삼각형을 축의 둘레로 일회전시키면 회전체의 모양은 어떻게 될까요? 회전체의 모양이 짐작되나요? 한 번 더 회전시킬 테니 회전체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그림과 같이 축과 떨어져 있는 직각 삼각형을 회전시킨 입체는 원뿔에서 가운데가 뻥 뚫린 도형입니다. 모선과 밑면의 흔적을 남겨 좀 더 입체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이 입체를 위에서 내려다보면 오른쪽 위의 평면도처럼 속이 빈 원 모양입니다.